네, 안녕하십니까. 컴퓨터 화면을 녹화하는 곰캠 제대로 배우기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IT 전문 강사 강태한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컴퓨터 화면을 녹화하는 프로그램들을 알려드리기에 왔고, 그 종류들 중에 곰캠에 관련해서 여러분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강의이기 때문에요. 간단하게 이제 곰캠이라는 것들을 좀 알려드리고 오리엔테이션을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 겁니다. 물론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서 다운로드나 회원가입 또는 가격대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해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화면 설명 같은 거 드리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샘플 폴더 보시면은 이렇게 부록파일 메모장이 하나가 있는데, 이 메모장에는 여러분들에게 팁 같은 것들, 수업 내용 정리 같은 것들을 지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업 과정부터 먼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 곰캠 컴퓨터 화면 녹화하는 프로그램의 이제 순서는 일단은 1강에서는요, 오리엔테이션 진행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화면 설명도 들어가게 될 겁니다. 물론 간단한 화면 설명이기 때문에 디테일한 메뉴까지는 전부 다 보는 건 2강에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오리엔테이션하고 설명 간단하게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2강에서는 이제 본격적인 강의죠. 본격적인 이제 화면 녹화 등의 기본 강의가 되겠습니다. 아마 여기가 가장 여러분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강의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강의에서는요, 이제 곰캠에 대한 이제 기타 강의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2강에서 모든 걸 거의 대부분을 알려드리는데 그 주변에 어려운 용어들, 그리고 이걸 활용했을 때 어떤 거에 좋은 건지, 그리고 뭐 다른 녹화 방법들은 뭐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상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드는 의문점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화면을 녹화하면서 강의를 하는 프로그램도 분명 존재할 거거든요. 자, 강사 본인은 지금 곰캠을 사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어요. 제가 많이 말했기 때문에 제 강의를 많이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죠. 그러면은 저한테 이렇게 말할 거예요. 저는 지금 곰캠으로 찍고 있긴 한데 지금은 뭐 오리엔테이션이고 하니까는 이렇게 하겠지만 이따가 화면 설명할 때 또는 2강, 3강은 어떤 걸로 찍을지, 그래서 저는 이제 다른 프로그램으로 진행할 거니까 그렇게 걱정 너무 많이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PPT의 두 번째 슬라이드에 이제 핵심 포인트 같은 것들을 잡아 놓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곰캠에 대한 로고와 그리고 이제 이 네 개가 있을 텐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반디캠과 오캠을 찍은 상태로 곰캠이 세 번째로 찍는 중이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제 오캠으로, 이제 오캠이나 다른 이제 프로그램들로 곰캠을 찍어야지만 여러분들한테 또 제공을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사실은 문제는 안 되니까 그렇게 큰 걱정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강의가 캠타시아인데 이거는 제가 또 곰캠을 더 위주로 쓰니까 그걸로 찍기도 하겠죠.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이제 컴퓨터 화면을 이제 녹화하는 이제 보통은 종류들이 좀 많을 겁니다. 그렇겠죠. 방금 제가 알려드렸던 반디캠이나 오캠, 곰캠, 캠타시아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보통 여기서 저는 이거 써요, 저는 이거 써요 이렇게 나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때는 이 네 개를 다 쓰시는 분들은 없을 거고, 막 비교해 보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혹시 이 중에서 제일 좋은 게 뭘지, 그리고 이걸 썼을 때 장단점은 뭘지, 이런 것들은 좀 판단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프로그램은 앱이죠, 앱. 프로그램은 여러 개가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가 장단점 판단을 하셔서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요것들을 이제 강의를 들으실 때, 아, 반디캠부터 캠타시아까지 이런 걸 쭉 들어보세요. 그리고 어떤 게 좋을지, 나한테 맞는 건 뭘지 테마가 있거든요. 보통은 첫 번째는 사실은 컴퓨터 화면 녹화를 하는 것 중에 가장 많이 하시는 분들이 게임 녹화를 많이 하세요. 왜냐면은 내가 지금 이제 게임 같은 걸 할 때 내 플레이를 보여주려고 화면을 녹화해서 이제 뭐 유튜브에 업로드도 시키고, 이제 인터넷 방송이나 아프리카 TV나 트위치에도 녹화를 이제 업로드를 하는 편이죠. 이렇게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이제 강의 녹화죠. 보통 이제 강사분들이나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강의 녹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 녹화에 특화된 프로그램도 있고요. 강의 녹화에 특화된 프로그램도 있고, 이런 걸 조금 이제 기본적으로 다 아우르는 프로그램들도 있고 합니다. 사실은 강의 녹화 쪽은 사실은 고사양의 컴퓨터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게임 녹화는 게임을 하면서도 녹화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고사양 컴퓨터가 필요하면서 여기에 여러 가지 녹화가 있죠. 그리고 기타 녹화들 같은 것들을 쓰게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보통 컴퓨터의 사양은 그래도 기본 정도는 좀 유지를 해야지만 아마 이 컴퓨터 화면을 녹화를 하면서도 내가 무언가 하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도 많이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냥 쓰시는 게 아니겠죠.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은 여러 개들의 프로그램의 강의를 들어보고 장단점을 판단한다. 그리고 내가 어떤 거에 관련해서 녹화를 할지까지도 판단을 해서 내가 아, 이거 사용해야겠다 이렇게 정해놓는 거죠. 단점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저는 딱 한 가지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쭉 하다 보면은 장단점이 세워지실 텐데, 단점은 유료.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무료로 이제 시작을 하긴 하지만 이게 또 프로그램마다 <clears throat> 제공하는 것에 따라 유료로 하는 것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점은 좀 돈을 좀 투자하셔야지 좀 많은 기능들을 더 많이, 더 화려하게 쓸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해 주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이제 공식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곰캠이 어떤 또 프로그램인지 소개하는 것도 간단하게 볼 거고, 여기에 돈 같은 것도 또 얼마나 될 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곰캠을 인터넷에 치시면은 곰랩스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많이들 알고 계시는 이제 <clears throat> 곰랩스에서는 보통 곰플레이어 가장 많이 사용하죠. 곰플레이어 이제 영상 시청하는 것도 있고 곰캠도 있고요. 그리고 요거 말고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이제 곰랩에 이제 연구소라고 해가지고 여길 들어가게 되면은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죠. 곰믹스 많이 써요. 이거 영상 편집 프로그램, 사진 편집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많이 쓰고요. 곰플레이어도 있고, 그리고 곰믹스 계속 있는 거 보이시죠? 너무 많아요. 그쵸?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곰믹스 프로도 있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곰믹스 하나로 영상 편집 같은 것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라고 느끼거든요. 어쨌든 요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곰캠으로 영상 찍고 있고, 사실은 저는 영상 편집을 하지 않고 그냥 원테이크로 가거나 아니면 일시정지를 하면서 준비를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곰믹스는 따로 쓰지 않습니다. 어쨌든 곰랩스에 들어오게 되면은 여러 가지들의 프로그램들을 조금 느끼실 수 있는 설명들이 나올 거니까 알고 계시면 될 거고요. 저희들은 일단 곰캠을 일단 들어가 볼 거예요. 자, 저는 지금 곰캠으로 들어왔는데 지금 인터넷 연결이 안 되고 있는데, 자, 곰캠에 있던 이 사이트는 지금 들어가지지가 못해서 보통 여기 곰랩스에 이거 메뉴 누르신 다음에 플레이어 쪽이나 영상 편집 쪽에 이제 곰캠이 있으니까 일로 들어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확인해 보세요. <clears throat> 자, 곰캠 들어오면 이렇게 소개하는 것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당연히 느낄 수 있죠. 이거 이용권 구성이 조금 그럴 수 있고요. 이 가격은 보통 밑에 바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영구 이용권 개인용 37,000원이나 나와 있고, 목록을 누르게 되면은 매년 자동 결제도 있습니다. 1년에 29,000원씩 해주는 얘기죠. 차라리 사실 지금 가격대를 보면은 8,000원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차라리 이럴 거면은 곰캠을 많이 사용한다고 하실 경우에는 그냥 차라리 영구 이용권 하나 구매해서 쭉 쓰는 것도 나쁘지가 않나요? 그쵸? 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품 소개 쪽을 보시면 이렇게 어떻게 이제 소개를 할지를 나와 있는데, 사실은 제 강의가 이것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더 괜찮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캡처 타임은 지금부터 여기 부분입니다. 실제로 무료 버전하고 정품 버전에 대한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보통 광고 노출되지 않는 것과 그 다음에 녹화 시간 제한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곰캠 로고가 뜨지 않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컴퓨터 화면을 녹화하시다 보면은 이제 내가 녹화를 하면 영상으로 생기잖아요. 그쵸? 그 영상 생길 때 광고가 나오게 되면은 중간에 영상 보는 분들이 조금 힘들어요. 그리고 또한 녹화 시간이 제한되어 있으면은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50분만 무료면은 좀 내가 끊을 수 있는데 조금 더 길게 녹화해야 되는 경우는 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 나만의 것이 아니라 곰캠이라고 위에 떡하니 떠져 있으면 그것도 조금 힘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clears throat> 곰캠의 단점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곰캠의 특성상 이제 유료 버전 같은 경우에는 광고 노출, 그 다음에 이거 워터마크라고 하는데요. 워터마크가 이제 로고 노출이죠. 노출. 그 다음에 녹화 시간 제한.
제일 이 화면 녹화에 가장 큰 메리트가 있는 것들이 유료 버전으로 속하게 됩니다. 그게 조금 살짝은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용 권고서는 아까도 말씀드렸겠지만 부가가치 포함해서 이런 가격대 이용 되고 있는 것들, 그리고 요즘에는 사실 계속 맨날 소개해드리는 건 뭐냐면 제가 이제 반디캠 수업도 했었잖아요. 이것도 그렇고 오캠은 없겠지만 이것도 그렇고 보통은 패키지로 많이 묶어서 팔아요. 예를 들어서 곰캠은 영상을 찍는 거지만 곰믹스 맥스는 영상을 편집하는 거고 곰플레이어는 영상을 트는 거거든요. 이렇게 싸잡아 가지고 이랬지, 이런 가격대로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 걸 보이실 거죠. 그렇죠? 네, 99,000원. 근데 이것도 무조건 이제 영구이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녹화 플러스 팩은 이제 곰플레이어 곰캠 정도가 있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되게 됩니다. 이렇게 플러스가 붙어 있는 것도 있죠. 제가 지금 사실은 저는 곰플레이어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저는 근데 기본적인 곰플레이어만 사용하지 플러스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곰캠만의 특별한 사용 가이드들이 있는데 어차피 제가 설명해 드릴 거라서 간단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겠고, 사용 가이드는 필요 없습니다. 자주 하는 질문을 눌러봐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곰캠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질문 사항들이 있는지는 가볍게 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여기서 보통은 이것 듀얼 모니터 사용하는 거, 듀얼 모니터 사용하는 관련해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들이 좀 있거든요. 저도 지금 듀얼 모니터를 사용할 때 곰캠 배울 때는 항상 이거를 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이 이제 웹캠. 저는 사실은 제 모습이 보이지 않는 강의를 하기 때문에 상관은 없지만, 사실 웹캠이라고 해서 내 모습을 찍는 캠이 만약에 컴퓨터에 설치가 돼 있으면 이제 크로마키라고 해서 내 뒷배경 안 보이게끔 하는 기능 사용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거거든요. 이것도 여러분들 한번 눌러서 한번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공하고 있다라고 나오는 거 보이시죠? 네. 어차피 제가 화면 설명 드릴 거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게임 녹화할 때, 기타 강의 때 말씀드리겠지만 지원하지 않는 게임이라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허다하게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요즘에 많이 하는 게임들은 사실 지원을 하는데 막 옛날 게임이라든지 뭐 인기가 없는 게임, 약간 좀 자존심이 상하지만 그 게임 회사는 어쨌든 지원하지 않는다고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 말고도 이제 상태 변경 같은 것들이나 까맣게 나오는 부분들도 요거 두 개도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질문들 중에 한 가지예요. 이게 뭐 위에서부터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서 좀 여러분들 생각을 좀 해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하시기 전에 반드시 하셔야 될 건 무조건 회원가입이에요. 저는 이미 회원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회원가입 쭉 할 수 있거든요. 만약에 회원가입 말고도 간단하게 이제 SNS 연동해서도 할 수 있으니까 꼭 이걸 하시게 되면은 이제 구매하는 이제 부분에 관련해서도 나오게 되겠죠. 저도 로그인이라고 <clears throat> 나오게 되죠. 제게 이제 저도 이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맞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제가 한번 딱 들어왔습니다. 저는 이제 곰캠 영구 이용권이라 가지고 47,000원 정도 이렇게 하고 있고, 보통 저는 이제 구매를 다 했기 때문에 사실 내 정보를 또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인컴 텐니어 보이시죠? 제 거거든요. 저는 지금 이제 들어갔을 때 제가 지금 하고 있으니까 이용권 한 건 정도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눌러주게 되면은 곰캠 베이직 이제 2020년도부터 이제 영상 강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my page 들어오시면 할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홈페이지를 한번 둘러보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것들, 이 곰캠에 대한 단점은 아니죠. 유료 버전을 사용했을 때 이것들이 제한된다라는 것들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곰캠에서는 <clears throat> 사실은 이제 가격대가 이제 3만원 후반대쯤은 나오게 되니까 이거를 이제 영구적으로 사용을 하시는 게 너무 좋다라고 느낄 수 있고요. 지금 홈페이지 관련돼 있는 내용들을 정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제 영상 쪽에 관련해서 좀 심도 깊게 고급적으로 나는 사용하고 싶다, 그런 패키지 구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영상 촬영과 편집, 그 다음에 view까지도 같이 패키지로 같이 해가지고 구매하는 것도 너무 나쁘지도 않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도움말 꼭 보시면서 내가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해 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곰캠은 일단 여기까지만 부연 설명 드리면서 오리엔테이션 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거고요. 이제 그 다음으로 제가 해야 될 설명이 이제 화면 설명 쪽이 됩니다. 실제로 이제 지금 이 음성 들리는 거와 살짝 다를 수가 있는 점은 제가 다른 프로그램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곰캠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좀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그걸 좀 유의하셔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화면 설명 화면으로 돌아와서 계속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다른 프로그램으로 이제 곰캠을 딱 보고 계실 수 있습니다. 아, 이건 지울게요. 지금 이거 보이시죠? 요게 아까 전에 오리엔테이션 설명했던 그 곰캠으로 찍은 화면이고요. 실제로 저는 지금 이제 오캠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으로 곰캠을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곰캠으로 곰캠을 찍을 수는 없으니까요. 자, 이게 그 곰캠을 틀었을 때 보통 아이콘 모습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왼쪽에 위에 보시면 이렇게 곰캠이라 떴죠. 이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메인 화면이 나오게 될 거예요. 이 화면에서 보통 내가 유료 버전을 구매를 하셨을 경우에는 이렇게 곰캠 옆에 프로라고 뜰 거고요. 실제로 곰캠 이걸 눌렀을 때는 이렇게 여러 가지들의 메뉴들이 나오게 됩니다. 보시면은 문의랑 등록 정보, 프로그램 정보는 한번 눌러보시면서 보시면 되고요. 저장 폴더 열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내가 <clears throat> 영상을 다 찍고 나서 어디에 저장되는지 그 가볍게 경로 같은 것들이 나오게 되고요. 환경 설정은 다음 시간에 제가 오리엔테이션을 기본적으로 이제 녹화할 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종류는 종료겠죠.
그리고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 환경 설정이 여기 들어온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 홈 쪽을 눌렀을 경우에는 내가 지금 곰캠을 이용해서 어떤 영상을 찍었는지, 그리고 이미지, 비디오 이런 것들에 대한 목록들이 쫙 뜨게 돼요. 지금 이미지는 안 나오고 있죠. 제 바탕화면에 이미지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딱 나오게 될 거고요. 마우스만 살짝만 갖다 대도 이런 식으로 영상에 대한 정보와 이 친구가 뭐냐면은 보통 눌렀을 때 어디에 업로드를 할 건지예요. 그리고 이 친구를 눌렀을 때는 뭐가 나온다? 곰캠 동영상 편집이라고 해서 제일 좋은 점은 이거예요. 곰캠에서도 간단하게 영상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영상 편집이죠. 물론 곰믹스처럼 굉장한 영상 편집은 안 됩니다. 이것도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디오만 추출하는 거라서 영상에서 이렇게 오디오만 추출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도 또한 많이 사용하는 기능들 중에 한 가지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버리는 건 지우는 거고요. <laughs> 지금 지우면 안 되죠. 저는 어쩔 수 없이 네, 지우면 안 됩니다. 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홈 다시 들어가셨을 때 나오는 것들, 위에 정렬과 모습 보는 것들 있죠. 이렇게 목록으로 보는 것들도 있게 되겠고요. 작업 내용 같은 것들은 뭐 나오는 것들인데 신경 끄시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실은 이쪽입니다. 이미지, 화면, 강의, 웹캠, 게임이 있어요. 실제로 곰캠이 또 좋은 이유는 이 강의 녹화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곰캠을 이제 강의를 눌러줬을 경우에는 너 어떤 도구로 지금 강의를 할 거니? 웹캠 켜져 있니? 아니면은 이제 파일은 PPT로 할 거니? 강의할 때 PPT로 할 거야? 아니면 한쇼로 할 거야? PDF로 할 거야? 이렇게 강의가 있습니다. 근데 애석하게도 저는 비추천합니다. 왜냐면은 어차피 이 화면 쪽을 가시면은 어차피 여러 가지들을 화면으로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거든요. 게다가 이제 강의 녹화는 사실은 딱 틀어야 되는 프로그램만 틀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화면으로서 그냥 알고 계시는 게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캡처하는 부분인데 이것도 또한 제가 이제 2강에서 간단하게 캡처 같은 것들 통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웹캠과 게임 같은 경우에는요, 환경 설정 쪽에서 잠깐 말씀드릴 거긴 하지만 이거는 기타 강의에서 제가 눌러보면서 말씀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 종이 있는데 이제 알림이라고 해서 곰캠 사용법들을 내가 좀 여기서도 바로바로 알 수 있는 기본 기능과 매뉴얼, 그리고 아까 FAQ 같이 상세 매뉴얼 같은 것들도 홈페이지로 들어가지지 않고 바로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일단 화면 설명 이렇게 드려봤어요. 이게 제일 메인 화면이고요. 실제로 녹화를 하게 되면은 이런 애들을 많이 이용을 하겠죠. 그리고 메뉴도 간단하게 되겠고, 그다음에 오른쪽 위에 보시면 제품 등록 정보라고 해가지고 제가 쓰고 있는 정품 버전에 대한 것들, 1대1 문의와 도움말 같은 것들, 그리고 창모드 전환과 이런 것들도 다 메뉴를 마우스를 갖다 대면 다 설명을 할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정말 자세한 설명은 두 번째 강의에서 많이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시간이 조금 걸려도 지금은 오리엔테이션, 내가 마음가짐에 대한 강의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곰캠 설명만 드려봤습니다. 자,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건 오캠으로 곰캠을 찍고 있었던 중이라서요. 여러분들은 여기까지만 설명 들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바로 강의를 끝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2강, 3강까지 곰캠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강의 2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